안녕하세요. 동덕여대 바깥 이야기를 소개하는 솜아웃입니다. 알바하는 우리 학우들! 요즘 알바하면서 겪는 부당한 대우는 물론 당연히 받아야 할 최저임금도 못 받는 경우도 많다고 하죠. 최저임금은 국가가 임금의 최저 수준을 정해 저임금 근로자를 보호하는 제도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현재의 최저임금은 팔천칠백이십 원으로 정해져 있어요. 지난 십이월 최저임금을 심의 의결하는 최저임금위원회는 내년도 최저임금을 구천백육십 원으로 의결했습니다. 올해 최저임금보다 사백사십 원이 인상된 거죠. 최저임금, 어떻게 결정되는지 궁금하지 않나요? 최저임금은 최저임금위원회에서 결정됩니다. 위원회는 노동자위원 아홉 명, 사용자위원 아홉 명, 공익위원 아홉 명으로 총 스물일곱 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공익위원회는 노동위원회에서 공익을 대표하는 위원인데요. 고용노동부 장관이 매년 삼월 삼십일일까지 최저임금 심의를 요청하면 최저임금위원회는 전원회의를 통해 다음 해에 적용될 최저임금을 내놓습니다. 노동자와 사용자, 즉 노사가 각자 원하는 최저임금을 제시하면 협상을 하게 되고 최종적으로 표결을 통해 최저임금이 결정되는 거죠. 사실 코로나로 인해 경제적 상황이 좋지 않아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만큼 이천이십이 년도 최저임금 결정 과정도 순탄치 않았어요. 이번엔 노사 간의 갈등이 심해 공익위원들이 결정을 주도했다고 해요. 노사가 각각 제시한 최저임금의 간극이 좁혀지지 않자 결국 공익위원들이 심의 촉진 구간을 제시했고 이에 민주노총 측 노동자위원 네 명이 항의하며 집단 퇴장했습니다. 그래서 공익위원은 코로나가 완화된 후 경기가 회복될 것이라는 전망을 반영하여 최저임금으로 구천백육십 원을 제시했어요. 그러자 사용자위원 아홉 명도 전원 퇴장에 기권 처리되었죠. 노동자위원은 현 대통령의 최저임금 일만 원 공약이 깨졌다고 반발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저임금 노동자들의 경제적 상황은 개선될 기미가 보이지 않는데요. 이로 인해 그들의 목소리가 외면당하고 있다고 비판하고 있어요. 하지만 사용자의 입장은 달랐습니다. 사용자위원 측에서는 최저임금이 현실과 맞지 않는 수준이라고 주장했어요. 현재의 어려운 경제 상황을 고려하지 못한 높은 최저임금이라는 것이죠. 최저임금의 지불 주체인 소상공인들의 지불 능력을 초월한 수준일 수 있는데요. 자영업자 단체들도 높은 최저임금은 한국의 경제 위기를 더욱 심화시킬 것이라고 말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동덕여대 주변 가게에 나와 있는데요. 알바비를 지급하는 사장님들에게 어떤 어려움이 있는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 알바생을 고용하는 과정에서 어려움이 있었거나 그런 점이 있었나요?
네, 요즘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알바 고용하기가 참 힘들어졌는데 그 이유는 그 주휴수당 문제가 좀 결부가 되거든요. 왜냐하면 저희도 삼 일 이상 쓰기가 어려워요.
네.
왜냐하면 주휴수당 문제가 있어서 쪼개기식 구하기를 하기다 보니까 그 친구들 힘들고 저희도 힘들어요. 이제 이, 이 업종에서 그냥 일주일 내내 하고 싶은데 저희 업장 입장에서는 또 주휴수당을 줘야 하기 때문에 삼 일밖에 못 구하는 그런 일이 벌어지거든요.
네. 아, 네.
그래서 그런 게 제일 힘들어요. 네.
음.
네.
다음으로는 기존에 일하던 알바생들에게 급여를 지급하는 데 좀 인상으로 인해서 어려움이 있었는지.
네. 최저시급이 점점 좀 올라감에 따라서 그거는 사업주가 감당해야 될 몫이라고 생각하고요.
네.
그건 또 저희 몫이잖아요.
네.
그죠? 그다음에 그 이윤을 더 다른 걸로 창출해서 월급을 주는 거에 대해서는 그렇게 불만은 없는데 아까 서두에서 말했듯이 주휴수당 문제만 해결된다면 큰 문제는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마지막 질문 드릴게요. 내년에는 지금보다 사백사십 원이 인상된 구천백육십 원으로 최저시급이 책정이 됐어요. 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자유롭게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네. 그 오르는 거에 있어서는 아, 좀 제 편향된 생각일 수 있지만 업종마다 차등을 줬으면 좋겠어요. 그 어려운 일이 있고 쉬운 일이 있는데 거기에 대한 차등이 없이 사백사십 원 이렇게 올리는 것보다 기본 수준이 있, 있는데 뭐 업종별로 아니면 그 뭐냐 그 자율에 좀 맡겨서 올리는 거에 있어서는 좀 자율에 맡기면 되지 않을까.
아, 음,
기본만 정해놓고 뭐 편의점이다 그러면 사백사십 원을 올린 게 아니라 이 정도 수준에서 오 퍼센트 올리자, 아니면 뭐 업종마다 좀 그 업무 강도가 다르잖아요.
네.
거기에 따라서 개별적으로 사업주 재량에 맞춰서 좀 맞추는 게 맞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최저임금을 주는 것조차도 부담스러운 상황이 되었습니다. 결국 노동자들은 일자리를 구하기 어려워졌고 사장님들은 높은 최저임금과 주휴수당에 대한 부담으로 고용을 망설이는 상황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경제적인 문제가 얽혀있는 만큼 양쪽의 간극을 좁히는 것은 쉽지 않죠. 하지만 타협점을 잘 찾고 노동자와 사용자 모두 불만을 줄일 수 있도록 꾸준한 관심, 작지만 강력한 의견, 표현하는 것도 중요하겠죠?
새로운 학교 바깥 소식 유익하셨나요? 학교 안과 밖을 넘나드는 솜아웃, 다음 솜아웃도 기대해주세요.